에너지 의학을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에너지 의학은 아마 여러분들 생소할 건데요. 이제 생체 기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일단 뒤, 맨 뒷부분에부터 먼저 뒷부분을 먼저 보여드리고 앞부분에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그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요게 이제 오늘 결론적으로 생체 기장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의 우리가 자석이 이렇게 자기장이 있잖아요. 자기장이 동그랗게. 사람도 이런 생체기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체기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건강관리를 해야 되는지와 관련돼서 이게 약간 물리학적인 설명이 앞에서 좀 물리학하고 연관이 되는데 이게 이제 우리 그 현대의학하고 요즘에 에너지학이 최근에는 이제 과학자들이 계속 예전에는 이게 대체학의 한 부분으로 들어가서 사람들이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고 그랬는데 최근에는 서구에서 이거를 아주 적극적으로 과학하고 연관돼서 그 논리를 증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런 얘기를 좀 생체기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게 심장하고 연관이 되는데요. 오늘 앞에서 이제 물리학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이게 우리 건강하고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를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앞에는 이제 물리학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들으시면 돼요. 어, 우리가 에너지라는 게 다양한 형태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마 에너지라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우리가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전환도 되고요. 뭐 열에서 빛으로 전환이 되고 빛에서 열로도 전환이 되고 또 에너지가 이동도 해요. 이동. 우리가 에너지가 이동도 하고요. 여러분들 그냥 충전시키면 이거 에너지 이동이잖아요. 우리 이렇게 핸드폰 충전하는 것도 에너지 이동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명이라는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하는 목소리가 들리시, 들리시나요? 네. 들리시죠? 이게 바로 에너지가 공명의 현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되는 거예요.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소리를 듣는 거, 그다음에 이 지금 빛을 보는 것들이 다 에너지예요. 에너지가 전달이 돼서 우리가 보는 건데 우리 몸에도 이런 에너지 장이 흐르고 그 아까 얘기했던 생체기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어 전환, 이제 변환이라는 거는 어떤 신호가 바뀌는 거를 우리가 변환이라고 그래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지금 눈에 빛이 들어와서 이 눈의 빛이 망막세포에서 에너지가 화학적 에너지로 변해가지고 신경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가 뇌 정보에서 아, 이게 빛이구나를 우리가 눈으로 받아들이는 게 이게 전환이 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리도 마찬가지예요. 소리도 음파가 전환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촉각, 우리가 손으로 만져지는 감각 같은 것들도 전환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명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진동기, 마사지 같은 거 이렇게 우리 의료 진동기 같은 거 막 흔들리잖아요. 진동, 이렇게 진동이는 게 그게 바로 공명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모든 물체는 지금 진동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핸드폰이 그냥 이렇게 딱딱한 네모라고 보시면 안 돼요. 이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전자가 진동을 하고 있는 상태지 이렇게 형태를 띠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무한대의 진동으로 진동하고 있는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체라는 거는 아인슈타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우주에 있는 모든 물체는 에너지의 총합이다. 이게 물질 입자가 아니고 에너지의 총합이라고 이렇게 아인슈타인이 얘기했을 정도로 모든 게 주파수로 흔들리고 있는 게 바로 공명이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물체들은 고유 진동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바이올린이라든지 우리가 울리는 종이라든지 그다음 각자의 성대, 고막 이런 것들은 고유 진동수를 갖고 있고 공명이라는 건 비슷한 진동수가 서로 상호작용을 일어나는 게 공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소리를 듣는 것도 공명작용에 의해서 우리가 소리를 듣는 겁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소리굽쇠 효과라는 건 뭐냐면 우리 그 조율한다 그러죠. 뭐 피아노도 그렇고 현악기 맨 처음에 조율을 해요. 아, 이렇게 음을 표준음에 맞추는 걸 조율이거든요. 그거 조율할 때 제가 음악을 잘 모르지만 라음이라는 게 있어요. 도레미파솔 라음의 다장조 제육음을 소리를 땡 쳐가지고 그 소리에 맞추는데 이게 이제 초당 사백사십 번의 진동수를 갖고 있대요. 진동수, 그러니까 초당 사백사십 번 흔들린다는 거예요. 진동수라는 거예요. 진동 떤다는 거거든요. 요게 국제적인 표준음인데 요거에 맞춰서 우리가 모든 악기에 진동을 맞추는 거예요. 표준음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명 현상이라는 거는 공기 중에 파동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파동. 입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입자라는 어떤 물질의 형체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파동. 어떻게 쉽게 얘기하면 에너지라고 볼 수 있죠. 이 파동이 전달이 되는 게 바로 공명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여러분들 라디오도 마찬가지예요. 라디오도 우리가 어, 송신탑이 있고 이게 받는 수신탑이 있잖아요. 그게 서로 비슷한 유사한 형태로 해서 서로 공명하면서 에너지를 주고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뭐 라디오 들을 때 뭐 팔십구 점 일 주파수를 맞춘다고 하잖아요. 그 주파수를 맞춰야지만 그 음이, 음이 들리는 것처럼 이게 송신과 수신이 바로 주파수가 맞아야지만 우리가 그 특정의 에너지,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건데, 이런 게 우리 몸에도, 우리 몸속에서, 우리 몸, 몸의 분자에서도 이런 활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를 뒤에서 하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제가 앞에 물리학의 이해를 조금 하셔야지만 이게 의학하고 연관이 된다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어릴 때 자석 갖고 놀아보셨죠? 자석을 이렇게 놓고 옆에다 쇳가루를 뿌리면 이런 선이 만들어져요. 이런 선, 이런 선은. 이게 이제 자기 곡선이라고도 하고요. 역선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물체 간의 에너지 연결선이에요. 이게 물체 간의 이 전지, 이게 뭐죠? 자기의 이 에너지 선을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간접적으로 보는 건데 이런 선이 얘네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우리 몸에도 전기와 자기가 뛰어요. 여러분들이 심장 뛰는 거 전기적 자극으로 해서 심장이 뛰는 거고요. 이 심장이 뛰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도 이런 선, 보이지 않지만 이런 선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에너지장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자장 이론이라는 건 quantum field theory인데 여러분들이 아마 양자의학이나 지난번에 또 양자의학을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양자의학에서는 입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입자라는 거는 눈에 보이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만져지고 이런 것들이 입자예요. 근데 파동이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는 거는 이렇게 파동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목소리가 들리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우주라는 거는 입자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장, 아까 에너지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과학자들은, 물리과학자들은 예전에는 이십 세기 이전에는 모두 입자로 인정을 했었는데 이십 세기 이후에는 양자의학이나 양자물리학이 나오면서 이제 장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예요. 에너지장이다. 모든 것은 에너지장의 세계이지 우리가 알고 있는 입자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에너지장에서 서로 상관관계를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양자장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 양자장이 물리학에서 와서 의학까지 연결이 돼서 요즘에 이제 양자의학의 파트에서 응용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양자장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학자들이 한 얘기인데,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워커라는 사람이 이천이십 년 모든 건 삼 차원의 모든 것들은 장이 극도로 밀집된 영역이다. 그러니까, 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인간이 가진 에너지장이 있고 각각 고유의 에너지장이 있고요. 또 안으로 들어가 보면 장기마다도 에너지장이 따로 있어요. 간장, 폐, 심, 뭐 이런 각각의 장이 따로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더 들어가면 분자, 세포까지도 모두 각각의 장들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물체는 공간 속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물체는 공간적으로 확장하는 거다. 그 무슨 얘기냐면 물체가 이렇게 갖고 있는 건 물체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물체가 가진 에너지장이 확장해서 우리가 눈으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아인슈타인이 얘기를 했죠. 모든 것을 세상, 세상의 모든 것들은 진동하는 에너지다. 에너지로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도 그렇고 물체도 그렇고 모든 우주의 모든 것들이 에너지장이라는 얘기를 옛날부터 아인슈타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 진동하는 에너지의 형태가 바로 모든 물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혹시 예전에 <clears throat> 이거 양자의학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원격 치유 효과. 제가 한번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왜 미국에 있는 이 학자가 환자인데 그 브라질에 있는 어떤 기도하는 분하고 이제 전화상으로 얼굴도 본 적이 없는데 원격 지도를, 원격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저쪽에 있는 분한테, 미국에 있는 환자한테 어떤 어떤 준비를 하고 기다리라 그러면서 서로 원격으로 어, 기도를 하고 치유 효과를 했는데 그게 환자가 나았다는 이런 기록이 이 책에 나오거든요. 이게 우리가 과학적으로 입증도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다 이 파장 이론, 이게 에너지의학, 아까 양자의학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상호작용한다는 거예요. 거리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떨어져 있는 거리와 이런 건 문제가 안 되고 전자가 서로 상호작용해서 이런 치유, 원격 치유 효과들도 이런 이 파장 모델로 설명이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앙페르 법칙이라고 이제 물리학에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천팔백육십이 년에 어떤 법칙을 만들었냐면, 아니, 설, 어떻게 저기 설, 발견했냐면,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 실험을 하고 있는데, 배터리를 켜고 끌 때마다 배터리 주변에 이제 나침반이 있었는데, 얘를 온오프를 할 때마다 나침반이 자꾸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하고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전류가 있으면 그 주변에 자기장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자기장 때문에 나침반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변에는 자기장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는 자기를 말, 만들어낸다는 게 이 사람의 이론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 의학적으로도 연결이, 연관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생체 자기장의 근원인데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장기도 전류를 만들어내요. 특히 심장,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이 전기 자극을 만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심장이 뛰기 시작하면서 심장 주변으로 아까 우리 전 그 자석 같은 선, 이런 생체 기장의 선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 몸의 혈액은 많은 전도물질이 있어요. 뭐 나트륨, 칼륨 이런 전도물질이 사실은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이에요. 이온 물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심장 자극으로 인해서 모든 정, 이 심폐기능, 그러니까 혈관을 타고서 모든 게 전류가 흐른다는 순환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생체 자기장을 형성한다. 우리 몸 자체가 하나의 커다란 생체 자기장을 형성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우리 그 페이스메이커는 여기 심장이 있어요. 여기 보면 심장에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아마 동방결절로 배웠을 거예요. 요즘에 이제 한글로 바뀌어가지고 뭐 굴심방결절 이렇게 바뀌는데 저희가 옛날 배울 때는 다 한글 동방결절로 배웠는데 동방결절이 뭐냐면 심장에서 전기 자극이 시작이 돼가지고 페이스메이커 여기서 처음에 장, 전기 자극이 자발적으로 생겨서 심장이 움직이면서 전기 자극이 생기면서 이런 커다란 자기장이 말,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 주변에 심장을 주변으로 이런 커다란 파동을 일으키는 자기장이, 에너지장이 형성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생체 자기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이 심장뿐만 아니라 뇌에서도 뒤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어, 뇌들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심, 그 우리 뇌 기능에 보면 좌뇌와 우뇌를 교량처럼 연결하는 뇌들보라고 있어요. 여기 이제 교차 신경섬유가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가 정보를 좌뇌와 우뇌를 연결해서 조율을 하거든요. 우리가 나, 뇌도 조율을 하는 작용을 하는 게 뇌들보가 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이런 파장이 발생이 되면서 이런 자기장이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뇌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몸의 여러 군데에서 이런 파장이 발생되는 건데 가장 강력한 건 심장. 그다음에 이 뇌들보에서도 이런 생체 자기장이 발생이 되면서 이런 그 아까 제가 말 생체 자기장의 이런 선, 선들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기가 심장으로부터 만들어지면서 심장이 뛰기 시작하면서 이게 우리 몸의 혈액을 타고 전체 순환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심전도 검사하잖아요. 우리가 병원에 가면 심전도 검사하죠. 그래서 그 심장의 전기장을 심전도에다가 우리가 기록을 하는 거고, 또 우리가 요즘에 그 자, 전기뿐만 아니라 자기, 우리가 자석에 자석 있잖아요. 자기도 우리가 기록하는 것을 자기 심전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거대한 생체 자기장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 하나의 법칙이 있는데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이라는 것도 이게 물리학의 법칙인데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코일이 횟수가 많이 감기면 유도 효과가 증가, 힘이 증가한다는데 무슨 얘기냐면 이런 코일 자체가 물리학에서 실험을 했더니 이렇게 코일을 많이 감겨 있을수록 이 힘이 커진다는 거예요. 이거 똑같이 우리 몸에도 이렇게 이 물리학의 법칙이 우리 몸에서도 이런 아까 제가 다 나선형을 띠는 이런 코일 같은 이 자기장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힘이 세진다는 거예요. 유도 효과가 증가한다는데 이것도 우리 몸의 인체에 그대로 어, 적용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법칙은 물리학의 법칙이지만 여러분들이 요즘에 의료 장비, 아까 제가 진단하는 장비도 있지만 사실 요즘에 치료하는 장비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너지 의료 장비라든지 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사람의 손에서도 장이 나온다, 에너지 파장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기공사라든지 마사지라든지 또 아니면 뭐 카이로프락틱 아니면 아로마 어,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손에 접촉을 직접 하는 경우도 있지만 직접 접촉을 하지 않아도 이 아까 손에서 나오는 에너지의 파장으로 인해서 사람, 사람들의 치유 효과를 유도하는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기장의 파동이 환자의 세포 조직의 전류를 유도하고 또 이러한 전류 흐름이 치료 효과가 있다는 것이 우리가 지금 광범위한 연구에서 계속 발달이 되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예로 들어서 이런 거 있어요. 우리가 보통 골절이 되면 육 주 안에 낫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뼈가 붙는데 보통 육 주가 걸려요. 근데 육 개월이 된, 돼도 뼈가 안 붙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서구에서는 이 맥동 전자기장이라는 기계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잘 안 붙는 부위를 갖다 댔더니 뼈가 빨리 붙는 장치를 만들어냈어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 <clears throat> 실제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뼈가 이렇게 골절했는데 잘 안 붙어. 그래갖고 이런 어떤 기기를 만들어서 기기 안에 이 그 골절 부위를 댔더니 뼈가 빨리 붙는더라. 그래서 이게 에너지 파동을 이용해서 치유하는 효과를 나타내는 기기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또 한 가지 실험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 요거. 제가 아까 그 손에서도 어, 사람이 아까 수기요법, 뭐 기공을 한다든지 요가를 한다든지 침술을 한다든지 아로마, 그다음에 카이로프랙틱. 자, 두개천골요법은요, 우리가 매, 내, 이 머리를 잡아서 머리를 이완시켜가지고 우리가 두통이나 어떤 여러 가지 신경계 질환을 치료하는 이 그 대체요법의 한 방법이 두개천골요법이거든요. 그다음에 마사지 같은 것들도 하는 동안에 치료자의 손에서 이런 에너지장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에너지장이. 그래서 실험을 했어요. 실제로 이분이 이제 영국의 미국인가 존 지어맨 박사가 실험을 했어요. 어, 이런 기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파장을 측정하는 기기를 만들어가지고 최근입니다. 아주 최근에. 이제 도쿄에서 한 여성의 손에서 기방출하는 생체기장을 측정을 했습니다. 이 여자분은 어떤 분이었냐면, 어, 여기를 안 써. 아, 여기 나오네요. 이 연구자들은 기공, 요가, 명상, 선 이런 다양한 힐링 또는 무술을 행하는 치료사의 손에서 커다란 생체 자기장이 방출된다는 걸 확인했다. 그래서 이 생체 자기장은 우리가 인체에서 심장에서 나오는 생체 자기장보다 약 천 배 정도, 그다음에 뇌에서 아까 뇌들보라고 말씀드렸죠. 뇌에서 만들어지는 장보다 약 일억 배나 강한 것이 사람 손에서도 나, 나온다는 거예요. 그 에너지 장이. 그래서 우리가 사실 제가 예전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학원 다닐 때 기공 수업을 한 학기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이천칠 년이었나 팔 년이었나 저는 사실 기공이 사실 그때 믿질 않았어요. 한 학기 내내 연습을 해도 기 이게 모으는 훈련, 뭐 심장 훈련, 막 이런 것들도 하고 기체조도 하고 뭐 동작 같은 것도 하고 해서 기를 모으는 훈련을 했었는데 그때 저는 제가 이제 이게 이게 말이 된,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저는 제 주관적으로 사실 그거를 받아들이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단전에 기를 모으는 훈련도 굉장히 많이 육 개월 동안 해도 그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눈으로 보여지지도 않고 내 몸으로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참 믿기 힘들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누가 지인이 아프다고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아파서 병원에 가서 막 치료를 받고 진단을 다 받아도 뭐 특별한 원인이 없다. 병원에 가서 이 검사 저 검사 다 했는데 원인이 없다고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 한참 기공 수업을 받고 있어서 그냥 약간 장난삼아 내가 요즘 기공 수업을 받고 있는데 기공 잘하시는 분한테 한번 가서 이런 거 한번 치료를 받던지 한번 훈련을 받던지 아니면 뭐 기 수련을 하던지 한번 해보라고 실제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진짜로 가서 제 얘기를 듣고 가서 나중에 이제 몇 개월 지나서 들은 얘기였는데 어, 조금 나는 효과가 있는 것 같다. 이 얘기를 제가 나중에 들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래도 저는 그 당시에는 아, 이거 좀 과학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웠어요. 사실 저는 과학적으로 좀 그 당시에 받아들이기 어려웠는데 이게 최근에 이제 이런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손에서 외기도 기의 파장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뭐 기치료라든지 사실은 여러분들이 한의학 그 침치료도 보면 기의 순환을 맞추는 거거든요. 어떤 기의 순환이 떨어진, 뭐 예를 들면 심장의 기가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기가 어디가 이게 막혀 있거나 뭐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막히거나 뭐 떨어졌거나 너무 항진됐거나 이거를 균형을 맞춰주는 게 이제 한의학의 원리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 침으로도 치료하지만 아까 제가 아까 얘기했죠. 뭐 마사지, 카이로프락틱, 아로마, 힐링 터치, 뭐 색채 다양한 방법으로도 이 순환을 맞출 수 있다는 것들이 요즘에 과학적으로 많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꼭 생각하셔야 될 건 내 몸에서도 이런 에너지장들이 나온다는 거고 그 에너지장의 원천이 어디냐면 심장하고 뇌에서도 이런 전기적 자극을 만들어내는 우리가 페이스메이커라고 하죠. 이 전기적 자극을 만드는 페이스메이커가 곳곳에 있는데 가장 강력한 것이 심장이고 그다음에 뇌에서도 이런 게 만들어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배우는 이런 치료, 대체의학법 방법들이 다 어떻게 보면 넓은 에너지 치료라고 볼 수 있어요. 넓은 의미에서는 에너지 치료라고 에너지 치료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뭐, 어, 이해가 안 되시거나 <laughs> 질문이 있거나 그러면 말씀해 주세요.